안녕하세요. IT리더 리더입니다. 오늘은 삼성전자가 톰 브라운과 함께 또 다른 에디션을 출시해서 제가 직접 확인을 해보고 왔습니다. 갤럭시워치4 클래식 톰브라운 에디션인데요. 기존의 갤럭시 Z 플립 3, 갤럭시 Z 폴드 3 톰브라운 에디션에는 갤럭시워치4 일반형의 톰브라운 에디션이 들어가 있었고, 이번에 선보인 거는 갤럭시워치4 클래식 모델의 톰브라운 에디션을 적용한 것입니다. 이거는 워치만 전용으로 파는 최초의 모델이니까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갤럭시워치4 클래식 톰브라운 에디션 특징을 보면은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크게 새로운 점은 없습니다. 하지만 소재적으로 약간의 차이를 가지고 있는데요. 로듐 도금으로 마감해 프리미엄 디자인을 조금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. 사이즈는 42mm로 나왔어요. 이 부분이 살짝 아쉽죠. 왜냐하면 남성이 사용하기에는 약간 작은 느낌이 있습니다. 하지만 작은 사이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매력적인 워치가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갤럭시워치4 클래식 톰브라운 에디션은 세 가지 밴드를 기본 제공합니다. 기본적으로 장착해서 나오는 거는 톰 브라운의 스티치를 적용한 화이트 가죽 스트랩이 제공이 되고요. 그리고 톰 브라운의 시그니처 색상이 적용돼 패브릭 소재의 스트랩, 불소 고무 소재의 그레이 색상 스트랩이 추가로 제공이 됩니다. 이거는 기존의 갤럭시 Z 플립 3, 갤럭시 Z 폴드 3 톰브라운 에디션에 적용됐던 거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 가지 밴드를 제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톰브라운 에디션만의 워치 페이스가 총 5가지가 제공이 됩니다. 제가 5가지를 다 적용을 해봤거든요. 이렇게 톰브라운 에디션임을 보여주는 다양한 워치 페이스가 제공이 되니까 기분 따라 취향 따라 바꿔가면서 사용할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이거는 오직 톰브라운 에디션만 제공되는 그런 워치 페이스니까 톰 브라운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스마트워치가 될 것 같습니다. 갤럭시워치4 클래식 톰브라운 에디션 가격은 95만원으로 책정되었습니다. 와, 비싸다는 생각이 들죠? 기본 갤럭시워치4 클래식 42mm 가격이 36만 9천원이니까 약 2.5배 정도 더 비싸게 책정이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. 하지만 가죽 밴드를 제공하고 또 추가로 밴드도 제공하고 톰브라운 에디션임을 감안했을 때는 그렇게 비싸게 책정된 금액은 아니라는 생각도 듭니다. 한정판이라는 걸 또 감안했을 때도 이 정도 가격이면 그렇게 비싸게 책정되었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굉장히 좋은 반응이 예상되는데 구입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추천 방식으로 진행이 됩니다. 사고 싶다고 해서 다 살 수 있는 스마트워치가 아닙니다. 29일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딱 이 시간에만 신청을 할 수 있고 여기서 선정된 사람만 구입이 가능하니까 잘 참고해서 좋은 선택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